한국어문회 한자능력검정시험 5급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9회 기출문제 풀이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읽으면서 할게요. 내 꿈은 전세계의 바다를 누비는 배선 길장, 선장이 되는 것이다. 자, 선장인데요. 여기서 길장은 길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우두머리라는 뜻이 있어서 그 배의 우두머리를 말하는 거죠. 할머니께서 마을 당산나무에 대한 내력을 이야기해 주셨다. 올레, 지날력, 내력 이렇게 쓰는 사람은 없겠죠. 올레가 앞에 오니까 내력. 자, 바람이 불자 낙엽이 오소소 떨어졌다. 낙엽 떨어질 낙, 입, 엽이에요. 낙이니까 앞에 와서 낙엽. 자, 옆할 때 비읍 받침입니다. 입, 엽이죠. 입은 피읍이고요. 엽은 비읍이에요. 이거 틀리는 친구들도 간혹 있어요. 영희는 천성이 명랑하여 명랑하고 구김이 없었다. 명랑, 밝을 명, 밝을 랑입니다. 명랑. 오랜 연구 끝에 그는 새로운 장치를 고안해냈다. 생각할 고, 미안해요. 책상 안. 자, 고안인데요. 이 책상 안도 책상이라는 뜻도 있지만 생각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고안. 기상청은 당분간 서늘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다. 펼전, 발할망, 전망. 대장경은 고려시대에 목판 기술을 발달시켰다. 나무목, 널판, 목판, 인쇄술을 발달시켰다. 동해어장에서는 오징어가 많이 잡힌다. 물고기 어가 아니고 고기 잡을 어예요. 고기 잡을 어, 마당장, 어장. 용감한 소방대원들이 화염을 뚫고 인명을 구출하였다. 자, 소방대원들이 불꽃, 불의 그 불꽃을 뚫고, 인명은 여기서 사람의 이름 아니고요. 사람의 목숨이니까 사람의 목숨명이고요. 구원할 구, 날출, 구출입니다. 인공위성이 보내온 신호가 착신되었다. 붙을 착, 믿을 신, 착신. 자, 믿을 신도 믿는다는 뜻 있고요. 소식, 신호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신호가 온 거죠. 착신은 신호가 온 거고요. 신호를 보내는 거는 뭐라고 할까요? 발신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발착 하면 반대말이에요. 발은 보내는 거, 착은 오는 거. 회장은 회의에 참석하는 그에게 모든 권한을 일임했다. 모두 맡겼다는 거죠. 한일 맡기림, 일임했다. 이 기차는 간이역에서는 정차하지 않는다. 머무를 정, 수레차. 자, 여기 정차라고 하죠. 정거라고 하지 않습니다. 정거장 할 때는 정거고요. 이번 일은 다수결 원칙으로 결정하였다. 근원원, 법칙칙, 원칙. 누가 뭐라고 해도 독도는 엄연한 우리의 영토이다. 홀로도, 섬도, 독도, 우리나라 영토 독도입니다. 최근 우리 마을에 이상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다. 일사, 물건건 또는 사건건. 그래서 사건. 맥아더 장군은 연합군을 인천으로 상륙시켰다. 위상, 무륙. 그래서 상륙. 인천 상륙 작전이죠. 인천으로 상륙시켰다. 식물의 잎은 광합성 작용으로 녹말을 만든다. 푸를 녹, 앞에 오니까 녹이 아니고 녹으로 쓰셔야 되고요. 끝말. 서쪽 해변에는 많은 휴양시설들이 밀집해 있다. 쉴휴, 기를양, 휴양. 국회의원의 숫자는 인구의 수에 비례해서 할당된다. 견줄비, 법식례, 비례. 깊은 사념에 잠긴 듯 노인은 한없이 노을만 바라보았다. 생각사, 생각념, 사념 비슷한 말이죠. 그 음반은 발매하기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돼 다 팔렸다. 자, 팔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발매라는 거는. 필발, 팔매. 팔기 시작한 지 1시간 안 돼서 다 팔렸다. 우리 설화에는 알에서 태어난 영웅들이 자주 등장한다. 말씀설, 말씀화, 설화. 자, 다음 23번 보겠습니다. 이번 마당극은 풍자와 해학이 뛰어난 작품이었다. 지을작, 물건품, 작품.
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니 이제 요령이 생겼다. 요긴할 요, 거느릴 령, 요령. 25번. 대부분의 산유국은 아랍 국가들이다. 자, 산유국, 나을산, 기름유, 나라국. 자, 나을산이 어떤 생산한다, 또 재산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기름을 생산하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산유국은. 고대 신라는 중국과 서로 많은 물자를 교류해왔다. 자, 신라와 중국이 서로 물자 교류를 했다는 거죠. 사길교, 흐를류, 교류. 27번. 과소비는 우리 사회에 커다란 해악을 끼친다. 과소비라는 거는 소비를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 자, 해악은 해할 해, 악할 악, 해악. 설악산의 가을 경치를 보면 절로 감탄이 나온다. 볕경, 이를치, 경치. 과식을 했더니 소화가 잘 안 된다. 지나치게 많이 먹는 것을 과식, 지날과 먹을 식이겠죠. 자, 소화가 됐다 할 때는 사라질 소, 될 화예요. 소화. 사라질 소, 불화하면은 그것도 소화인데 불을 끈다는 뜻이죠. 자, 동음이의어입니다. 30번. 이 일의 성패를 떠나서 나는 최선을 다해볼 작정이다. 최선, 가장 최, 착할 선, 최선. 김 기자는 수해 현장의 실상을 꼼꼼하게 취재했다. 열매실, 서로상, 서로상이 어떤 모양을 나타내기도 해요. 자, 실상, 또 수상, 손의 모양, 손금 수상이라고 하고요. 실제의 모양을 실상이라고 합니다. 소고기는 부위별로 요리 방법이 다르다. 떼부, 자리위, 부위. 할아버지는 옛 영웅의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다. 꽃뿌리 영, 수커둥, 영웅. 자, 꽃뿌리 영은 꽃뿌리라는 뜻도 있고요. 꽃송이, 또 뛰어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수커둥도 마찬가지로 수컷이라는 뜻이 있지만 뛰어나다는 뜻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영웅은 사실 비슷한 말이에요. 뛰어나다라는 뜻입니다. 34번. 고분벽화에서 고구려 전사들의 용맹함을 볼 수 있었다. 싸움 전 선비사. 여기서 선비사는 싸우는 병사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싸움 전 선비사인데 싸우는 군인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35번 젊은이들은 리듬이 경쾌한 곡들을 애창하는 편이다. 사랑에 부를 창. 즐겨 부른다는 겁니다. 애창. 자, 36번부터 58번까지는 훈과 음을 모두 쓰는 글자예요. 이 칸이 좀 좁아서 선생님 크게 확대해서 볼게요. 자, 36번은 얼음빙. 자, 위에 점이 찍힌 것은 길령입니다. 자, 39번 구불곡. 42번 귀할귀. 45번 거물흑. 자, 어떤 친구 거물흑 쓸 때 이렇게 리을 기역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는 땅에 있는 흙을 말하는 거고요. 흑색 할 때는 기역만 있습니다. 48번 물 끓는 김, 기. 51번 다리교. 54번 삶의. 자, 위에 선비사가 하나 더 있으면 팔매죠. 57번 기약할기. 자, 37번 사람인의 뜻의는 억억. 40번 불굴적 오를까. 자, 지압이 부의 볼견, 법규, 근원원의 머리혈, 원할원. 자, 얘는 물고기 어, 물고기 어. 앞에 삼수변이 붙으면 고기 잡을 어. 55번 잡을 조. 자, 58번 허물죄. 그물에 갇힌 새 날개 모양이에요. 허물죄. 자, 38번 구들고, 쇠철, 조사할사, 인할인. 자, 인할인은 원인 할 때 인자예요. 그래서 반대말은 인과, 원인과 결과 이렇게 얘기하죠. 자, 과자 다시 쓸게요.
이렇게 씁니다. 자, 상줄상. 높여주고 돈도 주니까 상 주는 거죠. 완전할 완. 집면에 으뜸 원입니다. 선비사의 입구는 길할 길. 자, 지금부터는 이제 쓰기가 같이 나오는 문제 유형들이 있어요. 이거는 한 글자씩 한자를 쓰는 유형입니다. 아침조. 자, 풀 사이에 해가 떠 있고요. 옆에 달도 있습니다. 이게 풀초예요. 풀초가 옆으로 있는데 얘는 아래 위로 있는 모양. 자, 서울경 노풀고의 기둥 모양. 길령 물이 시작된 맨 꼭대기부터 흐르는 물의 모양. 자리석. 여기까지가 여러 선대요. 요거 생략됐고요. 수건건이 깔려 있는 거. 동산원. 자, 약자 쓰는 문제입니다. 약자는 구분할 구자. 요렇게 X표로 표시하고요. 자, 의연의의 약자는요. 자, 일부분만 채택을 한 거죠. 맨 앞에 있는 요 부분이 약자가 됩니다. 자, 얘도 레자는요. 여기까지 똑같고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쓰셔도 돼요. 자, 67에서 69는 반대 또는 상대되는 한자를 쓰는 겁니다. 자, 5급에서부터는요. 반대말 비슷한 말이 다 쓰기로 나와요. 아니네요. 비슷한 말은 고릅니다. 자, 67번. 자, 이 글자 무슨 자? 그렇죠. 찰랭. 반대는 따뜻할 온. 자, 이거는 달을 타, 스스로 자, 자타, 나와 다른 사람. 자, 이 글자는 예구고요. 옛날 것과 새로운 것. 설림 밑에 나무목, 옆에 도끼근. 비슷한 말 찾기네요. 요거 좀 쉬운 거예요. 찾는 거는. 이제 요것도 이제 쓰기로 4급 2부터는 또 나옵니다. 자, 도읍, 도니까 도시라는 뜻이죠. 자, 저자시가 도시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도시, 제주기, 제주술, 기술, 쓸비, 쓸용, 비용. 자, 두 개가 합쳐져서요, 낱말이 됩니다. 도시, 기술, 비용. 잘 모를 때는 붙여서 낱말을 만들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낱말 뜻에 맞는 동음어를 찾으래요. 자, 이거 야로죠. 야로. 들야에 늙을 로인데요. 밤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밤야, 길로 이렇게 고르면 되겠죠. 그러면 뭐예요? 자, 3번. 베껴서 쓴다. 자, 필사는 반드시 죽는다 이런 뜻이고요. 베껴 쓴다 필사는 그렇죠. 붓필, 백길사 요것도 필사네요. 추운 지방이나 장소. 자, 한지는 우리 한국의 종이, 당나무로 만든 한지를 말하는 거고요. 추운 지방은 찰한. 자, 지는 무슨 지 할까요? 땅지, 한지, 한지로 몰렸다. 추운 곳으로 몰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말은요, 음이 같은데, 이게 이 안에 한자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한자를 공부하는 거예요. 자, 76번부터 78까지는 뜻에 맞는 한자를 고르는 거예요. 이거를 고를 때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거는요. 보기에 같은 음에 한자어가 몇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무거나 고르면 안 돼요. 자, 뜻에 맞는 한자를 고르셔야 됩니다. 76번 정답게 주고받는 말. 자, 정답게 주고받는 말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화할화 말씀담 있죠. 그래서 4번 사람에 의해 일어난 재난, 사람인의 재앙재, 인재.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자연현상으로 인한 재해는 뭐라고 그래요? 천재라고 하죠. 자, 이거는 7번 되겠고요. 두 번째로 당선되었다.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두 번째, 두재 가릴선, 재선. 자, 사자성어입니다. 자, 사자성어인데 두 글자는 나와 있고요. 두 글자는 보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자성어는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전무 그러면 후무 이렇게 바로 나오도록, 물론 뜻을 읽으면 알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전무후무, 용기 백배, 금시초문, 패가망신 이렇게 사자성어가 입에 딱딱 붙도록 읽기를 많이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다. 전무후무 몇 번인가요? 7번. 격려나 응원 따위의 자극을 받아 힘이나 용기를 더 낸다. 용기를 100배나 더 낸다. 용기 100배예요. 그러면 5번.
지금 비로소 처음 들었다. 지금이 무슨 뜻이에요? 금시. 금시는 지금이라는 뜻이에요. 금시초문이다. 집안의 재산을 다 써 없애고 몸을 망친다. 폐가망신. 3번. 자, 83번부터 97번까지는 쓰기 문제예요. 5급에서는 생각보다 온전한 쓰기 문제는 한 15문항 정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6급 같은 경우에는 한 20문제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어요. 83번 양국은 무역 규제를 완화하기로 합의했다. 뜻을 합했다니까. 무슨 합? 그렇죠. 합할 합에 소리음 밑에 마음심 뜻의 이렇게 한자를 쓸 때 나누어진 글자를 말로 하면서 쓰면 잘 외워집니다. 9회 말 관중들의 시선은 타자의 방망이에 집중되었다. 집중, 오을, 집. 세추 밑에 나무목, 가운데 중. 수필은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쓰는 글입니다. 형식, 모양이나 어떤 법식. 자, 형식. 시민단체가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를 요구했다. 공개라는 거는 모든 사람에게 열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공자는 무슨 공자 써야 될까요? 공자를 우리가 많이 배웠거든요. 공공, 장인공, 공평할 공, 함께공, 빌공 여러 공이 있는데 그 중에서 자, 모든 사람에게 다 이런 뜻은 공평할 공이에요. 그래서 공평할 공에 10개. 자, 어떤 한자를 써야 되는지 그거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형은 나에게 똘똘이라는 별명을 붙였다. 똘똘이, 똘똘한 친구인가 봐요. 그래서 별명이라는 거는 다른 이름이죠. 원래 갖고 있는 이름 외에 다른 이름. 달을 별에 이름명, 저녁성 밑에 있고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운행한다. 자, 운은 옮길 운이고요. 군사군 쓰고요. 앞에 길갈착, 단일행, 길거리 모양이죠. 운행한다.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줄선, 흰백에 물수, 나눌 분, 여덟 발의 칼도. 숲속 저편에서 시커먼 물체가 어른거렸다. 물관물, 몸체, 소우에 말물자, 뼈 고래에 풍성할 풍자.
구성진 가락은 우리 민요의 특색이라 할 수 있다. 자, 특, 소우의 절사, 색은 빛색자겠죠. 누군가 다급하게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많이 급한 거니까. 마늘 다에 급할급. 배는 항구를 떠나 드넓은 대양으로 나갔다. 큰데, 큰 바다 양. 꽃게와 말미잘은 서로 공생하는 관계이다. 공생할 때 공자는 무슨 공? 함께 사는 거예요. 서로의 이익 때문에 서로 같이 사는 걸 공생이라고 그래요. 공생. 이 깃발은 사각이 아니라 삼각이라는 특징이 있다. 석삼에 각도할 때 각자는 뿔각. 그가 말은 거칠어도 본심은 착한 사람이다. 본심. 근본 본의 마음심. 이 지역은 고도가 높아서 다른 지역보다 춥다. 어느 정도 높으냐, 고도라고 할 때는 높을 고에 법도도 쓰시면 됩니다. 자, 근심 한자 쓰는 순서 몇 번째인지 볼까요? 자, 꿰뚫는 획은 다 쓰고 나서 꿰뚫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나그네 여자 하나, 둘, 셋, 넷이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에요. 아홉 번째. 이거 먼저 쓰고 이거 나중에 써요. 받들 봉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니까 일곱 번째. 자, 이렇게 해서 99회 기출문제 전체를 다 풀어봤습니다. 선생님이랑 푼 거로 만족하지 말고 본인이 직접 쓰면서 모두 외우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